그게 뭔지 모르겠어.
아, 체험 삶의 현장.
뭐, 유니콘 하면 막, 사촌 동생들이 보는 만화 생각나.
이거 일부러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였는데, 이거 일부러 흙 여기 잔디블럭 대라고 여기 안 메꾼 거였어요. 카펫에도 옮겨지나, 이게? 안 옮겨지지 않나? 이거 잠시 놔둬요. 일부러 이런 거예요.
아,
이거 잔디 옮겨지라고.
오,
밥 주실 분, 아니, 안 돼. <laughs>
응?
배고파요.
밥 드릴까요?
네.
어, 어디 있으세요?
냉토피아.
상자 넣어놨다.
냉토피아.
여기요, 여기요, 여기요.
전요?
여기
아, 잠깐만요. 헐, 내 먹을 거 사라졌어요. 아야. 아, 좀비 고기는,
이제 이거 꾸밀 거 없죠? 저희 이거 상자 다 정리해서 울타리 설치하고 해야 되겠죠?
네. 돈 브레이크,
울타리, 자작나무 울타리 있으신 분.
만들어 드릴게요.
이제 이거 다 정리, 이제 화로랑 상자 다 없앨게요. 아, 또 채팅이 져버렸어.
자장, 여기 6개 있어요.
저요, 왔어요.
어디세요?
됐어. 완성.
어어,
너?
오잉?
뭐지?
아, 먹었다.
어, 자작나무 좀 주세요.
아까 하나밖에 없어서, 아, 여기 있다. 네, 저 있어요. 여기 하나.
저도 배고파요.
밥 주세요.
먹을 거,
먹을 것 좀.
없삼.
어,
이제 템 들고 이제 죽으면 될 것 같지 않아요?
이제요? 그러면, 여기 아이템들이 수두룩 할 텐데.
그러니까 아이템 다 어차피 쓸 일 없잖아요.
네.
용암에 그냥 죽으면 되지 않을까요?
네네, 그러니까 용암 저기 있던데, 스폰에.
용암 설치할까요? 네. 저기다 다 가죠?
근데 이걸 기부하고 템을 다 주고 싶은데, 그럼 너무 다른 팀들이 할 게 없어요.
네.
이건 자원 캐는 게 좀 오래 걸렸어.
네. 자원을 많이 캐 수밖에 없어서. 그 스폰에 가면 용암 한 칸 있던데.
네, 거기서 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안녕, creeper.
아!
울타리 더 필요하세요?
조심하십시오. 예? 아니요, 없어요. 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많아요.
안녕.
뭐라고?
와우, 이거 머리카락.
예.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거기 상자 뒤에, 상자 뒤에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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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양도 다 죽였죠, 여러분? 다 죽여주세요.
여기, 여기.
다 죽입니다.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다 죽이십시오. 저희는 문이 없나봐요.
여기, 여기. 용암 여기 있어요.
저희 문 없어요, 저희 집에. 거의.
아.
아, 죽어라.
따라와 보라고.
아, 아, 아파요.
Why?
후후후.
진짜 카페 갔다고? 그래, 뭐 카페 집인 거지 뭐.
자, 다들 나의, 다 나의 재물이 되어라.
아, G메리카 이게 뭐야? 안 돼.
들어가.
마을에 카페도 있고 좋지 뭐. 저희 집. 이쁘다 근데 솔직히.
들어가. 들어가.
근데 솔직히 저 상자에서 꺼내서 쓴 거 별로 없어요.
들어가.
이제 다 여기 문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. 문 만들자. 안 되겠다.
아! 아! 아, 잠깐만, 잠깐만, 살려줘. 아.
작업대 저기다가 요리하는 것처럼.
됐다. 죽었다, 난 가야지.
다가
어, 예.
뭐야? 뭐 세 개나 만들어지네. 쩐다.
아!
이거 문마다, 아니, 나무마다 문이 달라요.
왜, 왜, 왜.
그러니까 이거 설치해볼게요.
아, 아. 뭐야? 아!
삼나무
나한테 원한 있는 분이 많나봐. <laughs>
설치가 안 돼.
네?
이거 밑에 그거라서.
어. 아!
됐어.
아!
참나무 문 안 예쁜 것 같은데? 자작나무 문 이쁘지 않나?
살려줘요. 살려줘요.
참나무.
어허. 와이.
참나무 문으로 혹시 참나무 있으신 분?
아. 참나무요? 그 상자 다 죽으셨을 텐데, 근데? 아. 어, 전, 킬.
주황색 유리가 빛는다고? 어디? 야, 주황색 유리 빈다, 이거. 비상사태, 비상사태, 비상사태.
헐.
진돗개 1호. 안 돼, 비상사태. 여기, 여기, 여기 하늘 빈다. 이거 혹시 다 죽었나, 진짜로? 나 유리 있는데.
어. 헐, 그 주황색 음료 없어요, 저기 상대?
없을걸. 주황색 염료, 염료는 만든 적이 없는데, 저희. 아, 자작나무.
아. 그러면,
자작나무 있으신 분?
저요?
여기, 여기. 그러면 그 문 좀 만들어주세요.
네.
뭐 만들어줬는데요, 누가 벌써?
어. 네, 네, 했어요.
아,
보자.
오,
이렇게 말고, 이게 잘못 설치하셨다. 내가 할게.
오, 오, 이쁘다.
문 주세요, 문.
문. 여러분, 일단은 너무 어지러워. 다 되신 분들은 다 한 사람 위에 올라가 주시고, 문 주세요.
오호.
됐다.
와우.
문 주세요. 문 드신 분!
잠시만요, 만들어드릴게요.
아, 여기 있어요.
아, 이런. <laughs> 아,
<laughs> 뭔가 하려니까.
문!
여기요, 여기요.
됐다. 그렇게 말고, 그렇게 해서 설치해서 제가
음, 음,
네.
잘못 설치,
음.
네.
안 돼, 내 문.
어,
안 돼, 나 왜 손이 말을 안 들어. 됐다.
쿨럭.
이분 괜찮은데? 됐어.
여기 주황색 블럭 유리. 어떻게 하지?
아까 주황색 염료 있으시던데, 이분?
네, 여기 이분이 계세요.
저 유리 아까 누구한테 뿌렸는데?
리아님? 여기 색깔 다르다, 여기도.
저 유리 뿌렸어요. 이거 하트라서, 저 뿌렸는데.
저 주황색 염료 있어요.
아니, 렌님 있어요, 렌님.
네, 저 있어요. 저 주황색.
저도 있어요.
화이팅! 저희 다 해가요. 지금 안에서 다른 분들은
아. 헛, 헛. 접대가 없다! 비상이다!
여기 있어요, 저한테.
아, 리아, 저 배고파요, 그리고.
저도 배고파요.
아, 배고프시네. 야, 어떡해.
유리 만들고 계세요. 여기 작업대 있는데. 나도 버리고 와야겠어.
됐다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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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안삼이 올라가요. 나랑 같이 가, 나랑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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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프다. 됐어요.
이문은
케이크 먹을 뻔했다.
안 돼, 안 돼.
됐어요. 유리 다 설치했어요.
일단 저기 위에 올라가 주세요, 네더렉. 제가 볼게요.
네더렉이야? 네, 네.
넹. 아, 이거 잔디 옮겨줘야 되는데.
왜 엔더맨 깜짝아. 와우.
잔디야, 왜, 오, 우리 집에 들어와서 손님이다. 저희, 자, 안녕하세요. 뭐 드릴까요? 죄송합니다. 날 때려? 손님 죽임.
와우.
문 위에 나무 있어요.
자살성.
아? 나무 있어요?
네?
문 위에?
위에 나오고 있어요? 아, 잠깐만. 너무 느려.
뭐 뜯어갔다고? 아닌데, 안 뜯어갔어. 안 뜯어갔어.
같이 가요.
안 뜯어갔음. 그쵸? 확인 완료.
네. 어머.
맞아.
네, 이번에
이것도 안 예뻐. 이건 제가 집안에 설치, 가을님 이것 좀 들고 버려주세요.
가을님 먼저 가세요.
네.
자, 이것 좀 버려주세요. 제가 설치하고 갈게요.
네.
화분 다 했네. 여기다가도 좀 아니다, 여기. 여기 위에 되나? 카페 위에? 나 화분 어디 갔지? 저 화분들 혹시 가을님께 줬나요?
네.
오잇. 자, 다들 앉아요.
저 여기 있어요. 여기 화분.
물어봐야지. <laughs> 화분이 없어.
여기 화분 있어요.
아니, 괜찮아요. 버려요, 버려요. 어차피 카페비 안 돼서. 제 동상 얼굴 뒤에 자기 이름 안 적으신 분
다 적으셨던데, 대충 세보니까.
볼게요.
죽으면 되나요?
그, 스폰에 용암 있어요.
어우. 1, 1, 2, 3, 4, 5, 6, 7, 8, 8, 3에 2, 4, 24, 25, 26.
안 적으신 분이 있대요.
안 적었네, 몇 명? 나가셨나 보다.
서버에 지금,
한 명? 한 명 안 적은 것, 아니, 아니다. 안 적었는데 몇 명?
네, 한 번 적으러 가셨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표지판 만들어줘야지. 근데 우리 생각해보면 죽으면 안 됐어. 여기 그걸로 해야 되는데.
네.
돌. 기다려봐, 기다려. 나 이제 때리면 안 돼. 나 죽어. 표지판 있네. 나 맞네? 가연님이랑 렌님도 적었어요?
네.
네, 네.
나 치면 죽어.
에이고. 와우, 몇 시간 동안 했지? 3시간 됐네, 3시간.
근데 잘했다, 우리.
그니까요. 와, 솔직히.
나 스폰 가서 좀 죽어야 되나, 이거?
네. 솔직히 이거 1등 해야 돼, 진짜.
솔직히 진짜 잘했다. 와, 진짜 내 땀나. 땀 흘리면서 했다, 땀 흘리면서, 진짜. 여기 땀 흘리면서 했음.
아,
아, 너무 느려. 배고파서 느려.
이거.
가연님이랑 렌님도 거기 서 계세요.
네, 저 생각했어요.
어.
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름표가 보인다.
근데 터지면 안 돼요. 메꾸기 힘드니까. 네, 이거 죽어야겠다. 칼이랑 그런 건 기부해야지.
양이다. 오셨다.
이건 넣어야지. 오, 사람들 다 서 있어.
이거야.
이런 건 기부하고, 이제 난 죽겠어.
저기 뒤, 예. 여기, 여기, 여기. 아!
됐어.
<laughs>
양 다 죽였어요?
네, 다 없었어요.
와, 양 깨끗해. 와, 역시 핑크 양 안 놔뒀어. 근데 어차피 저 마을에 있으니까 알아서 키우시면 됩니다, 여러분. 다른 팀들. 저도 있을게요.
때려요.
자, 저는 화강암.
다시 싸우셔, 아.
됐다. 좀 다른 사람 위해서 여기 만들어줘야겠다.
어.
만들어줘야지. 스폰 자리 만들어주는 게 어디야?
<laughs>
<laughs>
됐다. 따단. 이 놓고 올게요, 잠시.
와.
<laughs> 됐다.
<laughs> 나 아침을 바꾸.
와, 진짜 딱 안 적은 사람들 빼고 진짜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와, 진짜 이렇게 <laughs> 진심 구경하러 갈까요, 저희?
와.
와,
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진짜 이렇게 <laughs> 몇 시간 동안 만든 거예요, 지금? 몇 시간 만들었죠, 지금?
거의 3시간 됐어요.
와, 3시간 동안 만들었는데 진짜 다들 수고하셨고요. 집 구경 한번 하고, 집 앞에서 사진 찍고 헤어질게요.
또. 와.
자, 와, 힘들었다.
와.
힘들다.
가자. 고고.
고고.
내가 칼 들어야겠다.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, 이거. 내가 죽여줘야 돼.
좀비.
Creeper 조심하세요. Creeper 조심하세요. 처음부터 안 하기 위해선 야, 내 칼 누가 먹었어? 잠깐만, 내 칼 먹은 사람? 잠깐. <laughs> 니가 먹은, 내 칼.
이 와중에 영화 빠진 사람 뭐야?
왜 용에 빠져? 배고파서?
네, 배고파서.
자, 그대로 갑시다.
양념 죽였어요.
어이, 우리,
엔더맨.
됐다. 무시, 무시.
아, 빨리 몬스터 지나가요. Creeper 있어요.
맞아, 우리 바로 집 앞에서 헤어져야 돼. 우리 creeper 조심. 아, creeper다, creeper다.
오우.
터지면 안 돼, 터지면 안 돼, 터지면 안 돼, 이거. 거의 미니게임이야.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미니게임.
Creeper 터뜨리지 않기.
우리 빨리 사진 찍어야 된다. 우리 빨리, 자, 정리해서 맞춥니다. 자, 집 구경. 자, 이렇게 가면요. 저희 집이고요. 자, 잔디 옮기는 중. 자, 이렇게 저기는 카페가 있습니다.
와우.
자, 카페가 있고요. 이쁘죠? 자, 여성스럽습니다. 서넹스러워요. 여기 보면은 알 수 없는 게 있고요. 여러분, 제 동상이 있습니다.
<laughs>
여기 사랑의 그네고요. 자, 저희 집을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카페집입니다. 카페집. 자, 들어가서.
와우. 이쁘다.
이쁘죠, 이쁘죠? 자, 이제 문 닫고 집 앞에서 사진 찍습니다. 자, 사진 고고.
어,
벌써부터요? 어디 계시지?
저 하트 앞으로 다 모입니다. 하트 앞으로. 제가 앞이고 제 뒤로 다 모입니다.
하트, 하트.
제 뒤로 빨리 모이세요.
하트.
빨리. 자, 제 집 뒤로. 자, 하트로 모이세요. 빠르게 사진 찍습니다.
이거 공중에서 찍어야 되는데.
자, BJ 서넹이 말합니다. 자,
<laughs>
모이세요. 자, 3, 2, 1. 뭐야, 앞에 나갔어. 아, creeper라 다행이야. creeper가 있었구나. 자, 찍습니다. 찍습니다. 자, 찍었어. 찍었어. 자, 찍어, 찍어, 찍어. 찍어, 찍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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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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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따다.
사진 못 찍어, 사진 못 찍어!
와우.
영상 있잖아. 영상으로 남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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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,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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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
우린 나 똑같어.
어머, 누가 날 때려.
야, 빨리, 빨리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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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빨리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. 우리 집 근처에서 터지면 안 된다고.
에러?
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.
나가, 나가.
난 마지막에 난다. 전 마지막에 나갑니다. 자, 자, 나가. 전 마지막에 나갈 테니 빨리 나가세요.
왜 ESC가 안 눌러지죠?
자, 터집니다, 터집니다, 터집니다. 터지기 전에 빨리 나가야 됩니다, 여러분. 안 돼, 저기, 저기. 렌님!
에?
렌님!
에헤.
아니, 나가라고요, 여러분! 나가세요!
나가세요.
빨리, 빨리!
예, ESC가 안 눌러져.
제가 진지하게 말합니다. 진짜 터집니다, 진짜로. 빨리 진지하게 다 지져.
<laughs>
나가, 나가.
하하.
나가라고, 나가. 고마웠어, 고마웠어. 얘들아, 고마웠어. 얘들아, 고마웠으니까 나가. 얘들아, 고마워.
흑, 흑, 흑.
<laughs> 얘들아, 고마웠으니까 나가.
서버 다 될까요?
흑 어디?
나가. 잠깐만. 빨리 나가, 나가. 렌님 나가, 렌님 나가.
잠깐만요. 흙 좀 메꾸고요. 흙 좀 메꾸고.
나가, 나가. 고마웠어요, 고마웠어요, 여러분. 고마웠어요. 진짜 잊지 않을 거예요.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, 여러분. 여러분, 고맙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도 모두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다 퇴근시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
쟤 안 나갔어, 쟤 안 나갔어.
바이.
나가, 나가, 나가.
없어.
됐어. 다 나갔나?
네, 네.
곰님 나왔고.
됐어요.
가을이 안 나갔는데, 가을이 안 나갔어. 가을이 안 나갔어. 내가 봤어. 가을님
됐어요, 됐어요.
아, 됐어요?
가을이 나왔어. 됐다. 곰탱이님이랑은 나밖에 안 남았구만. 자, 여러분.
어.
여기까지. YD마을 건설. 이렇게, <laughs> 제가,
<laughs>
곰탱이, 자, 방종하고, 자, 이거 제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지금, 몰라. 나 몰라. 나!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